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 자, 오늘 할 내용은요. 금 투자 시대가 왔다. 그리고 지금 미국이 중국의 금을 반환하지 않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원래 중국의 금인데 미국에 보관을 해놨거든요. 근데 그 금을 미국에서 반환을 안 해주고 있다고 하면서 대체 이게 뭔 일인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는 역시나 금이 중요하다. 이 금 실물 투자하는 게 확실히 중요한 것 같고요. 실물에 내가 만약에 투자하기 힘들다고 하면은요, 그래도 금 상품 같은 거를 투자하는 게 지금 맞구나. 그래서 금 투자 시대가 왔다. 그리고 지금 시기에는 안전자산으로 금을 갖고 있는 게 저는 맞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 투자 시대가 왔다. 이걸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소셜에서 이게 조금 화제인데요. 지금 미국이 중국 금 반환 거부를 했다고 하면서 베이징도 또 반격을 한다, 뭐 이런 내용인데, 지금 보면은요, 중국은 수백 톤의 금을 미국에 보관하기 위해 이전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베이징은 그것을 돌려받고 싶어 하지만 워싱턴은 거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에 대응해 중국은 미국 국채를 대량 매각하고 이는 미국 경제의 안정을 위협하고 있다고 이렇게 나와 있으면서, 지금 중국은 미국 국채를 던지고 미국에서 금을 받아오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풍자 짤이 있어서 한번 소개해드리면서 지금 금에 대한 이런 중요성이 커지는 지금 이런 상황이라고 저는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중국은 계속 미국 국채를 매도하고 있고, 그다음에 금 보유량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요즘 미국장 보면은요, 등락을 거듭하고 있잖아요. 요즘 좀 불안불안해요. 좀 다우산업도 올랐다 내려놨다 하고 있고, 나스닥 종합도 어제는 뭐 CPI 결과가 잘 나와서 급등을 했지만 또 오늘 또 선물은 빠지고 있고, 그래서 지금 보면은요, 나스닥 지수만 봐도 여기에서 22,000에서 많이 빠졌죠. 그래서 지금 많이 빠진 나스닥 100도 많이 빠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으면서, 지금 뭐 이 정도 빠진 거는 뭐 건전한 조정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또 올랐다가 다시 또 빠질 수도 있으니까 이거를 좀 조심하셔야 된다. 왜냐, 요즘 경기 침체가 오냐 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러면 이럴 때일수록 금의 가치가, 안전자산 금의 가치가 저는 계속 올라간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여러분들 금을 가질 수 있다면 현물로 갖는 게 그나마 괜찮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결혼식 예물이나 아니면 다른 예물 할 때도 다이아몬드 말고 금으로, 순금으로 웬만하면 예물을 하시고요. 아니면 그냥 금을 현물로 보관하고 싶다 하시면은 골드바 있잖아요. 골드바로 보관하는 게 좋다. 하지만 이런 보관이 뭐 도난 우려도 있고 이런 보안상 때문에 하기가 싫다 하시면은 뭐 ETF나 뭐 이런 걸로 투자하시면 되겠죠. 그건 이따가 얘기해드리고요.
요즘 트럼프가 보면은요, 좀 이상해요. 왜 이상하냐면 관세를 한다고 했다가 안 한다고 했다가 오락가락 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려면 하고 안 할 거면 안 해야지. 한다고 했다가 아니 또 아니다 이렇게 하고, 아니다고 했다가 또 한다고 하고, 한다고 했다가 또 유예를 하고, 이렇게 왜 시장 변동성을 주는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요, 여러분들 시장은 악재보다요 변동성을 더 싫어해요. 그러니까 악재가 나오면은 그 악재가 해소되고 그 주가가 빠진 다음에 다시 올라가잖아요. 그런데 이 악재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 이런 변동성, 이 구간에서 오히려 시장은 더 잘 못 가고 오히려 더 민감해지면서 조그마한 악재만 나와도 그게 주가에는 엄청난 작용을 해서 급락을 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거를 지금 트럼프가 일부러 만드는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럴 때이면 그럴 때일수록 뭐 나스닥 100이나 이런 차트들은 다 하락을 했는데요. 금을 보면은요, 하락은 안 하고 다시 오르고 있죠. 금은 내려왔다가 다시 오르고 있고요. 비트코인은 또 빠졌잖아요. 그런데 금은 올라가고 있고, 이것도 비교를 나중에 해드려야 되는데, 비트코인이 과연 금처럼 안전자산인가, 이거를 나중에 한번 금이랑 비교해서 여러분들이랑 얘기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비트코인을 제가 뭐 비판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그냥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렇게 해서 나중에 이거 영상을 마련해드리고요. 금 가격은 지금 2943달러로 다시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봤을 때 금의 가치는 역시나 지금 장이 안 좋아져도 안전자산으로 계속 여러분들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요즘 보면요, 미국 주식이 고점론이 계속 커지고 있잖아요. 많이 올랐다. 이 정도면 많이 올랐고 더 올라가기에는 모멘텀이 별로 없다, 이런 내용이 나오고, 그 다음에 워렌 버핏도 주식을 많이 팔았다 이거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봤을 때도 지금 보면요, 뭐 여러 가지 뭐 지표들 많이 뭐 다른 분들이 보여주면서 얘기를 하는데, M7 종목들이나 아니면 S&P 500이나 나스닥 100이 이 AI 버블이라고 이렇게 불리면서 예전 닷컴 버블보다 더 많이 올라갔다고 하거든요. 이 버블의 수치가. 그래서 이게 꺼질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그때랑 달라서 다시 또 갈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M7 종목에 너무 많이 이런 자산이 편중이 됐고 이 M7 종목들이 너무 많이 올라서 좀 부담감이 많이 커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요, 또 딥시크가 중국에서 나왔잖아요. 그래서 AI 투자에 대한 회의론도 지금 커지고 있고, 그래서 테슬라나 엔비디아나 요즘 주가가 많이 빠졌죠. 테슬라는 거의 다시 또 뭐 반토막이 됐고, 엔비디아도 지금 고점 뭐 150달러를 돌파했다가 계속 연이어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100달러 수준은 지금 유지하고 있지만 그것도 언제든지 깨질 수가 있습니다. 왜냐? 딥시크 이후에 이게 AI 투자가 회의론이 일면서 이게 엔비디아 이런 실적이 만약에 안 좋게 나온다고 하면은요, 진짜 이거는 빠질 가능성이 다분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으면서 이런 여러 가지 지금 미국 주식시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이 금 투자가 지금 금은 빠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시장에서 위기가 오면은 금은 안전자산의 가치가 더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 이 시기가 금 투자하기에 정말 적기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잠깐 한번 볼게요. 차트를 보면요. 이게 에이스에서 나온 KRX 금 현물 차트인데요. 금 현물에 유일하게 투자하는 국내 유일 ETF인데 이거 보면 김치 프리미엄이 예전에 붙었다가 제가 떨어진다고 말씀드렸죠. 이거 산을 그리면서, 잠시만요. 이거 산을 그리면서 떨어진다. 그러니까 기다리면 다시 올라가니까 기다려라. 김치 붙었다가 떨어지고 김치 붙었다가 떨어지고 김치 붙었다가 떨어졌죠. 이제 이 시기에서 괜찮은 거예요. 지금 차트는 이렇게 생겼잖아요. 우리나라 역시나 좀 역시 우리나라 투기의 민족답게 김치 프리미엄 이렇게 붙었다가 다시 또 내려왔죠. 근데 지금 금 그냥 일반 차트를 보면은요, 그렇게 안 됐거든요. 이게 그런 식으로 안 되고 이렇게 왔는데 이 차트랑 좀 다르죠. 김치 프리미엄 붙었는데 지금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제가 투자 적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정도에는 금을 또 금 ETF로 모아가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아니면은 금 통장에서 금 계좌 있잖아요. 금을 1g씩 사는 것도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에 지금 매수 적기고, 지금이 진짜 미국 주식도 고점론에 있고 위기가 온다, 대공황이 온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미국 주식보다는 오히려 이제 금의 이런 투자가 더 늘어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이게 3월 4일 기준인데요. 지금 미 증시 테크주 있잖아요. 테크주 7종목, M7 종목이랑 그다음에 중국의 7종목 이거를 비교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딥시크가 출현 이후에 이 랠리 벌이는 게 다르죠. 만약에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메이투안이나 레노버나 텐센트나 아니면 비야디나 아니면 샤오미나 알리바바, SMIC 이게 다 올랐잖아요. 오르고 오히려 M7 종목들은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이걸 비교해 봤을 때 여기에 화웨이는 상장이 안 돼 있거든요. 화웨이까지 상장을 하면은요, 아마도 이 상승률과 이런 게 아마 엄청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주식이 이렇게 지금 상승세가 무섭고 앞으로도 이 딥시크 때문에 더 많이 갈 것 같다 이렇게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트럼프가 계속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관세 무역 전쟁을 계속 하려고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대체 왜 그런 것일까? 왜 이렇게 트럼프는 어떤 분은 뭐 또라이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저는 트럼프는 또라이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이런 의도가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으면서 트럼프가 지금 경기 침체를 불사한다는 얘기까지 했잖아요. 나는 주식시장 신경을 안 쓴다. 뭐 관세 때문에 떨어지든 말든 난 신경 안 쓴다. 그래서 경기 침체 오든 말든 신경을 안 쓴다. 뭐 이런 발언을 했잖아요.
왜 그런 발언을 했을까, 이걸 생각해 보시면요. 트럼프는 단기적으로 주식시장 붕괴를 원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지금 미 정부 부채가요, 7조 달러, 6개월 동안 7조 달러가 부채가 있는데 이거를 재조정하고 싶어 합니다. 부채를 재조정하고 싶어 한다. 그래서 재조정하기 위해서는 10년물, 미국채 10년물 수익률을 낮춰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낮추기 위해서 아마도 이런 지금 계속 미국장을 떨어뜨리려고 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채권 가격이 오르면은 수익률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이런 채권 가격을 오르게 해서 결국엔 수익률을 떨어뜨리고, 그다음에 미국 정부는 저렴하게 부채를 재조정할 수 있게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 아닌가. 그래서 뭐 도지에서 지금 일론 머스크도 계속 이 재정 지출을 줄이려고 하는 이유도 다 그런 이유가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권 수익률이 낮아지면은요, 여러분들 연준이 금리 인하를 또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금리 인하까지도 원래 트럼프가 원하기 때문에 작은 이런 경기 침체나 아니면은 주식시장 붕괴를 아마도 원하는 게 아닌가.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트럼프가 이제 하락을 자기가 할 거니까, 시킬 거니까 하락에 뭐 베팅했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하락하면 안 좋아지는 월가 세력들이나 아니면 자기가 반대했던 바이든 세력들을 축출하기 위해서 뭐 이런 이런 거를 할 수도 있다, 이런 음모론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음모론이고요. 그냥 이 지금 부채를 일단 줄이기 위해서 이걸 지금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면 이럴수록 금의 가치는 저는 더 커진다고 봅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지금 보면요, 금을 계속 모으고 있어요. 금 이 수입이 역대급으로 이렇게 늘어났습니다. 지금 금 수입을 보면요, 예전보다 훨씬 더 역대급으로 늘어나서 엄청나게 많이 증가를 했다. 그래서 금의 가치가 역시나 미국에서도 많이 오르는구나, 이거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뭐 보면은요, 버크셔 해서웨이의 워렌 버핏, 전설적인 투자자죠. 워렌 버핏도 현금을 많이 늘려가고 있는 거 보니까요, 역시나 뭔가 이 경기 침체나 아니면 주식시장 뭐 위기가 올 수도 있겠구나. 왜냐하면요, 이 양반이 지금 현금을 많이 모을 시기는요, 다 위기 전이었어요. 2008년 리먼 브라더스 사태, 그다음에 코로나 전에도 이렇게 모았고요. 그다음에 지금 이렇게 모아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위기가 오면은 주식을 싸게 사기 위해서 뭐 90 몇 세 먹은 영감이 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요, 아마도 그런 이유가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할 내용이 뭐냐, 미국이 지금 중국 금 반환 거부를 하는 내용인데요. 지금 중국이 미국의 금융 공격을 또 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돌이킬 수 없다, 이런 칼럼이 있는데 이걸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25년 2월 28일 중국 금융 분석가들에 따르면 미국은 중국 금 때문에 심각한 문제에 직면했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전형적인 자본주의 국가로 외국 정부의 금 보유고를 통제하는 것을 의미하더라도 이익을 낼 수 있는 모든 기회를 잡고 있다. 왜냐, 자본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기축통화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 관행은 새로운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 은행에 금을 맡긴 많은 국가가 나중에 금을 돌려받는데 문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래서 중국 소식통에 따르면 베이징에서 이런 같은 문제가 베이징에서도 발생했다고 하면서 이전에 미국 금고를 안전하게, 그러니까 미국 금고를 안전하게 보관하기 위해서 보내졌던 중국 금의 일부가 미국에 갇혀 있고 지금 미국 정부에서는 반환을 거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대체 무슨 일인가? 중국 금인데 왜 반환을 거부할까? 당연히 줘야 되는데 이건 약속을 했는데 왜 안 줄까? 이걸 한번 봤거든요. 지금 보면 미국의 중국 금 반환 저항 이렇게 나와서 중국 간행물 소후가 보도한 정보에 따르면요, 중국 관리들은 미국의 금을 반환할 것을 거듭 요구했지만 계속해서 거부당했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이 반환을 거부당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미국은 중국 금 반환 요청을 거듭 거부했다. 그래서 이런 기사에서 이렇게 저자는 이렇게 썼거든요. 그래서 이 이유가 뭔가 이렇게 보니까 중국과 미국이 오랫동안 지정학적 라이벌 관계였다는 사실을 감안하면 이 미국 정부의 이러한 움직임은 놀랄 일이 아니다. 놀라울 일이 아니다. 그래서 미국 행정부는 가장 큰 라이벌의 경제적 힘을 약화시키기 위해 가능한 모든 기회를 활용한다. 그래서 수백 톤의 중국 금을 미국 금고에 보관하는 것은 중국의 재정 안정을 방해하고 이 베이징이 귀금속 매장량을 완전히 통제하지 못하도록 하는 전략의 일부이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래서 이거 봤을 때 이게 돌려주지 않는 이유가 중국의 이런 힘이 세질까 봐 돌려주지 않는 이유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많은 분석가들은 이런 방식으로 미국은 재정적 우위를 보여줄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요, 미국의 재정적 힘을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미국의 영향력을 벗어나려는 국가들에게도 경고를 보내는 거죠. 그런데 이 문제는 중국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들도 이런 문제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게 어디냐 이렇게 보면요, 중국은 미국으로부터 금 보유고를 반환하기를 거부당한 유일한 국가는 아니라고 합니다. 비슷한 상황이 몇 년 전에 독일에서도 일어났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보면요, 베를린은 미국 중앙은행 연방준비제도 금고에서 금 일부를 돌려받으려 했지만 예상보다 훨씬 오랜 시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독일은 여러 단계에 걸쳐 금을 반환하는 합의에 도달하기 위해 엄청난 외교적으로 노력을 기울여야 했고, 이로 인해 미국 금고의 금이 더 이상 물리적 형태로 존재하지 않을 수 있다는 의심이 제기됐다. 그러니까 확실히 독일 금이 거기에 있는 거야. 왜 있으면 왜 안 돌려주는 거야. 막 이렇게 옥신각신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프랑스랑 베네수엘라, 터키도 비슷한 문제에 직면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2011년 베네수엘라는 금 반환 요청을 했고요. 근데 미국은 나중에 니콜라스 마두로 이 정권에 대한 제재라는 명목으로 그 매장량을 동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안 돌려줬다. <laughs> 어이가 없죠. 그다음에 반면에 터키는 같은 일이 일어날까 두려워 몇 년 전 미국 금고에 보관된 금을 대부분 인출해 국내 비축금으로 다시 넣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진짜 우리나라에도 우리나라에 금 보유된 게 하나도 없다고 하거든요. 다 영국은행에 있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그걸 다 빼와서 터키처럼 우리나라도 우리나라 한국은행 금고에 그 금을 보관해야 되지 않을까. 지금은 이제 보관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데 왜 영국에 거기를 계속 넣어놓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다음에 이렇게 해드릴게요. 좀 어이가 없어서 이것도 한번 해드리고요. 러시아는 중국에 대응하는 방법을 보여줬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중국은 처음에는 외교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지만 전통적인 방법으로는 결과를 낼 수 없다는 것이 금세 분명해졌다. 그러자 중국 지도자들은 러시아가 이전에 실행했던 전략으로 돌아섰다. 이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냐 보니까요. 모스크바와 워싱턴의 관계가 급격히 악화되자 러시아는 중대한 결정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게 뭐냐? 미국 국채를 매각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미국 국채를 매각을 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방법이 뭐냐? 미국 국채를 러시아에서 미국 국채를 팔고 금을 매수했다고 합니다. 이 금, 미국 국채를 미국 달러를 팔고 금을 대량 매수했다고 하거든요. 왜냐? 미국이랑 사이가 안 좋으니까 그렇게 했는데 더 중요한 거는요. 이렇게 하니까 미국 국채를 파니까 미국채의 가격은 떨어지고 오히려 금의 가치가 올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석이조를 얻을 수 있어서 아, 이 방법이 있구나. 이거를 러시아가 보여줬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중국이 그대로 이제는 따라한다고 합니다. 이걸 배워서 중국도 이제는 베이징이 미국 국채를 매각하기 시작했다. 미국 국채를 매각을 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중국 소식통에 따르면 베이징은 아름다운 반격을 감행했고 이로 인해서 워싱턴은 자신의 행동을 후회하게 됐다고 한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래서 소후 분석가들은 중국이 미국 국채를 매각하기 시작했는데 이는 미국 경제의 안정을 심각하게 위협한다. 그래서 미국 경제의 안정을 심각하게 위협한다. 이렇게 나와 있으면서 러시아와 중국의 대응의 차이점은 러시아가 상대적으로 적은 수의 미국 국채를 보유하고 있었고요. 반면에 중국은 미국 정부 채권을 가장 많이 갖고 있던 국가 중에 하나였잖아요. 이제는 팔아서 일본이 가장 많이 갖고 있다고 했나 아니면 영국이 많이 갖고 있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 봤을 때 중국이 이렇게 팔면 팔수록 아마도 미국채 가격은 떨어지고 금의 가격은 아마 더 많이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까지 베이징은 약 8,500억 달러 규모의 미국 국채를 보유하고 있었으나 지난해 동안 규모를 빠르게 줄이고 있다고 하면서 대량의 미국 국채를 매각하면 달러가 더욱 불안정해지고 채권 시장이 혼란에 빠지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국이 이런 속도로 계속한다면 미국 금융 시스템에 미치는 영향이 재앙이 될 수도 있다. 이 재앙이 되면은 당연히 금의 가치는 더 많이 오를 수밖에 없겠죠. 이걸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중국의 전략이 세계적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고 하면서 이게 뭐냐? 지금 이 중국이 미국 국채를 팔고 이 금을 매입을 하는 이런 상황이 결국에는 다른 나라들에게도 본보기가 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니까 오히려 금 가격은 오르고 미국의 이런 영향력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자유롭게 해준다. 그런데 이게 계속되면 계속될수록 달러의 지배력은 낮아지기 시작한다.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미국 국채가 앞으로 가면 갈수록 가치가 더 떨어지니까 빨리 이 국채를 팔고 금을 모아야 된다. 이런 여론이 계속 커지고 있다고 하면서 그래서 이런 지금 관성으로 중국은 지금도 미국 국채를 계속 팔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금을 계속 대량으로 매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대로 간다고 하면은요. 자, 뭐 어떤 분은 달러 패권이 뭐 100년 이상 간다고 하는데요. 100년 이상 못 갈 수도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 차라리 이제는 다시 금으로, 금 본위제로 넘어갈 수도 있지 않을까. 이게 참 걱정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달러의 이런 지배력이 점점 약화되고 있고요. 또 미국이 지금 실수한 게 뭐냐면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를 스위프트 배제를 시켰잖아요. 그래서 다른 나라들도 이제 본 거예요. 야, 이거 미국 채권이나 미국 자산을, 달러 자산을 들고 있었는데 만약에 미국에 밉보이는 이런 행동을 하면은 이게 압수가 되고 동결이 돼버리는구나. 그러면은 우리가 달러를 들고 있지 말고 비상금으로라도 금을 많이 들고 있는 게 맞겠구나. 혹시 모르니까 달러를 이렇게 동결당하면 쓰지도 못하고 큰일 나니까 미국이랑 친하지 않은 국가들은 다 이제 특히나 브릭스 국가들이죠. 다 금을 많이 모으고 있고요. 인도도 그렇고요. 뭐 남아공, 러시아, 중국 뭐 이런 나라들이 계속 금을 많이 모아가고 있다. 그러면은 금의 가치는 앞으로도 꾸준히 저는 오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런 시기 때 지금 뭐 AI 버블론이 터지고 있고 대공황이 오냐 뭐 이런 내용, 이런 지금 시기잖아요. 이런 뭐 어지러운 시기 때도 금의 가치가 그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중요한 거, 지금 미국이 중국의 금을 반환을 거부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중국은 계속 금을 달라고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가 문제죠. 우리나라는 금을 하나도 우리 한국은행 금고에 없다고 합니다. 이 지금 104톤의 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면요, 104.4톤의 금이 있는데 더 매수를 안 하고 있어요. 12년 동안 매수를 또 안 하고 있어요. 금 가격이 이렇게 오르는데도 12년째 금을 매수를 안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금 매수량도 보면요, 금 보유량도 보면 다른 나라랑 비교하면 엄청나게 낮게 보유하고 있어요. 근데 금의 가치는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금이 이렇게 적게 가지고 있는데도 우리나라 금고에 없고 이 104톤, 104.4톤 전부가 어디에 있냐? 영국에 있다고 합니다. 영국의 영란은행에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 보면은요, 런던에서 지금 뉴욕으로 또 금이 많이 옮겨가고 있다고 지금 뉴스가 많이 나오는데, 그래서 과연 영란은행에 뭐 금이 있냐 지금 예전에 의심이 많이 들었잖아요. 몇 주 전에. 그리고 미국의 뭐 포트녹스에 금이 진짜 있는 거냐 한번 까보자 이런 얘기도 나왔는데, 지금 또 약간 사그라들었는데 빨리 포트녹스든 아니면 영란은행이든 금이 있는지 봐야 되거든요. 지금 보면은 매번 금을 안 주려고 하고 오래 걸린다고 이렇게 하는 거가 이렇게 계속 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저는 영국 자체를 이제는 못 믿겠습니다. 지금 파운드화 가치로 본 영연방의 추락, 그래서 유로화도 지금 줄어들고 있고 파운드화도 지금 계속 하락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영국의 지금 경제 자체가 안 좋아지고 있고, 요즘 뭐 보면은요, 우크라이나를 막 지원을 하겠다, 프랑스랑 같이 우크라이나를 지원해서 러시아랑 더 싸우게 3차 대전을 또 만들려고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영국의 움직임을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영국 얘네들 진짜 못 믿겠고, 그다음에 금 가지고 지금 영란은행이 상품을 더 만들어서 한국 금인데도 그 금을 가지고 다른 나라에게 막 선물을 팔아버리거나 아니면 다른 막 이런 여러 가지 금 상품을 만들어서 이렇게 뿌린 게 아닌가. 그리고 지금 영국 입장에서 우크라이나 전쟁을 계속 추진하려고 하는 이유가 이 우크라이나 예전 자원을 담보로 상품을 많이 개설했다는 이런 소문이 돌고 있거든요. 이렇게 소문이 돌면서 왜 이렇게 집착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미 미국은 손절을 하고 나가려고 하고 있는데 왜 영국이나 프랑스나 왜 여기에 집착을 하는지, 아마도 이런 이유가 있지 않을까. 자원으로 한 파생이나 선물을 많이 이렇게 만들었다는 말이 있어요. 왜냐, 영국이 보면은 제조업으로 먹고 사는 국가가 아니라 영국 얘네도 미국이랑 비슷하게 이런 금융으로 먹고 사는 나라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요, 약간의 모래성이에요. 제조업이 없으니까 탄탄한 기반은 없고 그냥 금으로, 아니 금이 아니라 금융으로, 이 버블로 돈장사로 돈을 버는 국가인데, 이 국가의 장점은 조금 일하고 엄청난 부가가치를 올릴 수도 있겠지만 이게 뭔가 잘못되면 한 방에 경제 위기가 오면 한 방에 훅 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중요한 거는 영란은행에 보관된 104.4톤의 이 금을 받아와야 됩니다. 지금 독일도 미국한테 달라고 했는데 그렇게 그렇게 해서 이렇게 힘들게 가져왔는데 우리나라도 참 이게 걱정이거든요. 그래서 빨리 가져와야 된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내용은 다음에 해드릴게요. 지금 한국은행이 진짜 잘못하고 있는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지금 금 반환을 빨리 해서 우리나라가 보유를 해야 되는데 이걸 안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를 다음번에 얘기해드리면서 이것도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 여러분들 금 투자하는 게 이제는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에서 일정 부분 들어갈 수 있는 필수 자산이 돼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아니면은 여러분들 금 웬만하면 여러분들이 현물로 보유할 수 있으면은 현물로 보유하는 게 가장 좋고, 아니면은 뭐 상품들 있잖아요. ETF나 아니면은 금 통장에서 금을 매입해서 가져가는 거나 이렇게 이런 걸로 여러 가지로 금에 대한 다변화 투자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좋은 버나드였고 여러분 다음에도 또 좋은 정보 있으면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